어?
어? 야야, 니, 니 그러면은
다, 다 했노?
응, 다 했어.
나이스.
어?
아,
그러는 거야?
어디였어?
마지막에 누구야?
어, 뭐야?
누가 기술 써가지고 터진 듯?
나 아니다. 그럼 나 평타 쳤는데. 아, 민국이네.
아, 아닌데 이상하다.
아니야, 민국이는 저거 안
아, 자,
우리 민국이는 안 터트려요를 시전하다니 비겁하다.
터뜨려.
잠시 후.
말 몰라.
아니
어, 누가
아니, 아니.
씨.
썼어?
어? 우리 민국이는 안 깬다면서.
여기가 왜 안 될까?
아니, 민국아. 근데 은맹이 우리 애는 저런 거 안 해요 이랬는데 그냥 바로 찍었네.
아, 키즈 카페였어, 거의.
어, 맞지.
아니, 우리 애가 이럴 리가 없는데.
맞지.
목표를 포착했다.
제발 받아주세요. 제발 받아주세요.
제발 받아주세요.
제발.
제발 받아주세요. 아, 받아줬다.
아니, 그래 편안하게 해줘야지. 우리 딜러님들 스킬 하나 더 쓰시게 해야 돼.
난 여기서 안 뒤지는 놈을 본 적이 없음 요새 최근에.
맞나?
진짜로.
아!
야, 이 자식아.
통영 타쿠야.
아.
안 집어지는데?
너 어? 뭐야?
편안하게 해줘야지. 우리 딜러님들. 오, 빡센데. 그래, 내가 던져줘. 어?
여기!
어? 야야, 니, 니 그러면은
편안하게 해줘야지. 우리 딜러님들. 버스를 뒤집는 힘. 어? 아니, 바드야. 잘 가고.
이거 내가 중간할게.
음.
그 찬란함이 우리를 지킬
돌면서 일단 안에 거 하나씩 사줘야. 버스를 뒤집는 힘. 어, 씨발 미안하다. 저는 잡고 싶은데.
자, 파란색, 초록색.
아, 씨발. <laughs> 아니, 머리가.
아이씨.
아, 머리가. 아니, 왜 이러지? 야, 한 명 없다는 그게 압박으로 작용하네.
아니, 니니 그것만 해라고, 씨. 이 새끼야. 내가 중간 한다니까.
아이, 쉽지 않음. 쉽지 않음. 지렸다. 카운터와 섬멸을 둘 다 밑줄 해버린 사람 어때?
야, 이 새끼야.
아, 버스 탈 때 기믹만 잘하면 돼. 역시 이거야. 음, 올바른 승객의 표본이 아닌가.
<laughs> 이 새끼. 디스코 팡팡 했으면서 버스 안에서.
어허, 버스를 뒤집는 힘. 음, 여긴 안 봤네.
안 봤네.
여기, 여기 넣어볼까?
나 슬씨 방에 넣어놨, 넣어봤음, 일단.
아,
음, 나도 글로 넣어보려고.
어, 나 받았음.
오, 지렸다.
워로드가 좀
어.
하영. 자, 위장 잠입했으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상태가 괜찮으면 올려보겠구만.
오케이.
야, 아는 척 하지 마.
잠시 후,
또, 또 지가 감전, 또, 또 지가 감전 걸려놓고 놓고 남 탓. <laughs> 아니 졸라 웃기네 그냥 씨.
상관, 상관까지 아니?
뭘 수고하셨습니다요.
상관까지 아니? 아니야?
이거 일, 이야?
일, 이야? 일, 이였어?
Oh shit.
아, 아, 아. 이런 미친!
인생 망했, 인생 망했음 개추. 자, 노맨 삼 관 <laughs> 파티 늙었어.
아, 됐다. 아니, 씨발. 어, 아, 됐다. 맞네. 아.
야, 그럴 시간이 없어. 삼관의 숙련을 따러 가는 없지.
아,
그런 사람이 뭐 있어. 우리 같은 새끼 빼면. 누가 요즘 일, 이 팟을 해.
아, 진짜로. 아, 미쳐버리겠네. 그것도 사십 대 들고.
잠시 후,
그만.
두 시간 뒤.
아, 야, 클린했다, 진짜.
야, 진짜 미친 듯이 끌렸다. 많은 일이 있었어.
와, 그런 사치스러운.
밥 먹으려고 안 간, 뭐? 미친놈이네 저거.
우리는 유기 당했는데. 야, 야, 나 이제 물약이 없다, 야, 진짜.
김어때?
에라이.
헤드 헤드.
<laughs> 개웃기네.
괜찮, 괜찮, 괜찮. 아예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돼요. 아들, 아들을 못 봐는구나, 이런 젠장.
씨발, 저 이랑 왼쪽 아래에 힐이 있었잖아. 막팅만 받으면 되는데. <laughs>
없는데?
아, 많이 없다.